으. 아, 진짜 이 녹진한 수컷의 향기. 와, 뇌 찔렸다 방금. 와, 씨. 와, 뭐 이렇게 녹진해? 와, 진짜 이제 라이딩 하는 계절 중에 가장 음탕한 계절이 왔습니다. 이 냄새부터 음탕해요. 와, 진짜 이, 이 수컷 특유의 그 녹진하고 그 눅눅한 향기. 이 밤꽃 냄새가 유월, 칠월에 진짜 심하거든요. 근데 지금 습해서 그런지 더 심해요. 그리고 요즘 진짜 계열받는 게 뭐냐면은, 지금 여기 보이세요? 여기 지금 벌레가 두 마리 같이 죽어 있는데, 이 새끼들 이름은 털파리, 영어로는 Plecia nearctica, 흔히 말하는 러브버그입니다. 요즘 진짜 많아졌거든요. 이 새끼들이 갑자기 올해 엄청 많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. 얼마나 음탕한 새끼들이냐면은 밤이고 낮이고 밖이고 아니고 가리지 않고 아무 데서나 그냥 폭풍 야스를 하는 굉장히 음탕한 벌레예요. 사람들이 쳐다보던 말든 막 어깨에 앉아서도 하고 차 창문에 붙어서도 하고 오토바이도 정차하면은 여러 마리가 붙어갖고 그냥 난교 파티를 합니다. 요즘 이 새끼들만큼 죽여버리고 싶은 존재들이 없거든요. 지금 이 음탕한 벌레들 날아다니면서 야스하다가 지금 죽었잖아요, 저한테. 그럼 이거는 복상사일까요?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